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청춘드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주에 우리가 청춘드립을 통해서 나눠볼 주제는 바로 비전입니다. 청년의 때에 우리가 어떤 비전을 갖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자유롭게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제 오른쪽에는 김성경 마을장님, 금세계 형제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두 분은 어렸을 때 꿈 기억하세요? 꿈 뭐였어요?
저 생물학자예요.
생물학자. 성경 마을장님은?
네.
뮤지컬 배우요.
뮤지컬 배우?
네. <laughs> 왜?
언제까지 그런 꿈을 계속 꾸셨어요?
고등학생 때까지?
고등학생 때까지?
아,
저도 고등학교 3학년까지.
세계는? 그럼 지금 꿈은요?
지금 꿈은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그런 꿈을 가지고 있어요.
전 목사예요.
지금 꿈은 목사?
네.
근데 그게 왜 바뀌었어요? 바뀐 계기가 있어요? 꿈이?
이제 뮤지컬 준비를 하면서 물론 제 실력적인 부분도 있었지만 다른 것보다 금전적인 부분에 되게 많이 부딪혔어요. 그래서 그렇게 좀 바뀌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세계는 왜 생물학자에서 목사로 꿈이 바뀌었어요?
청소부를 해도 좋고 등대지기를 해도 좋고 그냥 안정적으로만 살고 싶다가 이제 꿈이었는데 끝났어요. <laughs> 그냥 탁 탁 탁 해가지고 보니까 저한테 목사밖에 남지 않은 거예요. 네.
그러면 성경 마을장님은 왜 뮤지컬 배우를 꿈꿨어요?
다른 사람 앞에서 춤추고 노래하고 뭐 이렇게 관심 받는 거? 그래 낯가림이 없어요. 낯가림이 없고 그래서 제가 장점을 이야기할 때 제 장점을 낯가림이 없는 걸로 얘기를 하거든요. 소개를 하거든요. 단점으로 얘기를 하면 이제 상대방이 저를 가려서.
많이들 청년회 때 저도 그렇겠지만 꿈을 쫓을 것인가 아니면 지금 현실을 쫓을 것인가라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꿈이냐 현실이냐.
전 당연히 꿈이요. 저는 제가 느낀 삶은 꾸준함이 결국은 승리하는 거였거든요. 꾸준히 하다 보면은 결국 늘고, 꾸준히 하다 보면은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루는데 많은 사람이 거기까지는 안 간대, 못 간대. 왜냐면 주변에서 워낙 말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이만큼의 천재를 보고 다들 이렇게 된다 해서 저는 근데 꾸준함이 있다면 꿈을 쫓아가는 건 꽤 맞다 생각해요.
저는 세경자랑 반대요. 현실을 쫓아가는 것 같아요. 좀 되게 그래서 만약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었더라면은 엄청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것 같은? 그래서 지금도 가끔 이렇게 정신을 바짝 차리면 <laughs> 자꾸 현실로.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근데 우리가 많이 그 꿈과 현실에 대해서 괴리감이
맞아요.
맞아요.
상당하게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청년의 때에 그 괴리감을 차지하는 부분이 아마 재정적인 부분일 거예요.
음,
재물적인 부분.
맞아요.
만약에 나에게 얼마만큼의 재정이 있으면, 재물이 있으면 꿈을 쫓아가시겠어요?
저 최소 10억?
꿈을 놓고 어떤 비전을 방향을 놓고 생각을 해본 건 아니고, 아, 막 그냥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300억 벌어야지 이런 소리 많이 하거든요. <laughs> 꿈이 커야 그 조각도 깨지면 크다고. <laughs>
그쵸. 만약에 10억이 있으면 내가 꿈을 쫓을 수 있겠어. 그러면 5억이 있으면 꿈을 못 쫓아갈까요? 상대적으로는 그렇겠죠? 내가 최소 기준을 삼았으니까. 그러면 꿈은 어쨌든 바뀌는 거네요. 이 비전이란 단어는 과연 우리의 삶 속에서 변할 수 있는 걸까요? 아니면 계속적으로 변하지 않고 남아있는 걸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변하지 않고 계속 남아있겠죠, 비전은? 비전은 방향성이 명확하니까요.
저도 뭐 동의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비전은 구체적이고 명확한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럼 그리스도인들에게 정확한 방향성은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는 거.
살아내는 것?
<laughs> 너무 정답이야.
괜찮아요.
네, 저도 똑같아요. 네, 저도 똑같아요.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 비전을 향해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다를 조금 한번 소개를 해주면 좋을 것도 같아요. 편하게, 네.
저는 교회 잘 다니고 있어요.
교회 잘 다니고 있어요?
네.
어떻게 잘 다니고 있어?
아, 저요?
어떻게 잘 다니고 있어?
저 시키는 일 웬만해선 마다하지 않고
그럼 시키는 일 안 하면 교회 잘 못 다니는 거야?
그렇다고 볼 수 있죠.
눈 뜨고 눈 감는 그 순간까지도 계속 어떻게 보면 살아내는 거잖아요. 그 과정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확신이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이게 정말 하나님의 비전이다. 이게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거다. 라고 확신을 가져야 하잖아요.
네.
그 확신을 어디서 여러분들은 찾으세요?
저는 기도요.
기도에서.
기도해서. 기도라, 그러니까 너무 좀 사이비 같아 보일 수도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걸 기도했었을 때 마음이 뜨거워져요?
저는 그러니까 얘는 절대 안 변해라고 생각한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변한 걸 봤을 때 그때 저는 이것이 나의 비전이구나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말씀 전했는데 얘가 팡 터진 거예요. 그때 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는 거구나라고 그때 느꼈고 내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이거구나라고 또 느꼈어요.
그 비전은 어떻게 보면은 그 정확한 이렇게 목표가 있는 거잖아요.
목표가 있고,
근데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잖아요. 근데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내가 생각하기에 사실 이게 비전이 아닌 것 같다라는 마음의 그런 찝찝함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단순하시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플랜을 A로만 짜놓지 않는다는 것 같은? 그러니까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고 D도 있고 너무 무수하게 많은데 그 중에 우리가 뭘 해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다 계획은 해두시고 계시는? 그래서 그냥 제가 뭘 하든지 간에 사실은 확신이 있어요.
어쨌든 믿음이라는 요소가 참 들어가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믿음이라는 요소가 들어가 있는. 그러면 아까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가 비전을 따라서 살아갈 때 비중을 따질 수 있잖아요.
네.
나의 비전이라는 비중, 그 다음에 재물이라는 비중. 근데 우리가 여기서 많이 이제 갈등을
갈등을 하죠.
맞아요.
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은 얼마만큼의 비중을 갖고 계세요?
근데 퍼센트로 나누면
근데 지금도 여전히 갈등하고 있어요. 정말 금전적인.
저는 갈등 안 해요. 비전 100, 재물 빵. 네. 이미 거지예요. <laughs> 가진 게 없어요. 돈도 없고 <laughs> 가진 것도 없고 하나님 다 가져가셨어요.
이 비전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세계 형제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라고 생각해요?
성실함과 부지런함이요. 성실함과 부지런함은 그거를 극복하고 해야 할 거를 하는 거를 저는 성실과 부지런함이라고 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그게 많이 부족해요.
그러면 마열자님은 뭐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내 비전을 더 구체적으로 실현시키기 위해서.
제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신뢰하는 마음.
왜냐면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망각의 은사가 있어서 하루만 되면 잊어버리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시시때때로 늘 변하잖아요. 당장 몇 분 뒤만 해도 변하고 그런 것 때문에.
근데 우리가 이제 동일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 비전이라는 거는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통해서 이제 내 삶이 어떻게 살아가게끔 보여주시는 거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물이라는 것도 많이 필요하지 않고, 물론 필요하겠지만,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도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세계 형제에게 세계야, 내가 너에게 준 비전은 이거야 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저는 시골 사역이요.
시골 사역?
시골 사역뿐만 아니라 오지 사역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늘 기도를 할 때마다 시골이나 오지를 향한 기도가 계속돼요. 제가 네팔을 갔을 때도 같은 감동이 있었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비전?
저는 아이들 그리고 앞으로의 학부모님들에 대한 교육, 부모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학부모님들이 부모가 되기 위한 그런 과정들을 제가 교육하는 거.
우리 라이프 캐쳐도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여러분들이 리더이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라이프 캐쳐에서 섬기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럼 과연 우리 공동체의 비전은 무엇인가 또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비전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을 때 내가 갖고 싶은 마음은 아, 이게 정말 좋은 길, 옳은 길로 잘 풀려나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실제로는 조금 더 내가 더 노력해야 되고 애써야 되고 더 치열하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그런 삶도 있을 수 있다는 걸 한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두 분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짧게나마 비전에 대해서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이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그리고 살아가시면서 조금 더 나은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하시고 또 여러분들의 삶을 또 잘 하나님 앞에서 살아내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저한테 비전은 하나님의 바운더리다. 우리가 어떤 선택지를 가든지 간에 물론 기도와 말씀을 붙잡고 가겠지만 결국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획하신 그 틀 안에서 우리는 움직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비전은 하나님의 바운더리다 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
그만해. <laughs>
<laughs>